네, 안녕하세요. 이인진 과학학원입니다. 오늘은 학교장 추천 전형 중에서 교과 100%가 아닌 대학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교과 100%가 아니고 비교과가 들어가는 대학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비교과가 반영되는 대학에는 고려대, 경희대, 동국대, 건국대 등등 다른 여러 대학들이 있어요.
네, 그 중에서 지금 고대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그래서 이게 고려대 학교장 추천 전형의 등급컷이랑 경쟁률, 충원 인원을 정리를 해둔 건데요. 보시면은 제가 여기 초록색으로 표시된 것은 작년에 비해서 등급컷이 올라간 대학이고, 노란색으로 표시된 대학은 작년에 비해서 등급컷이 떨어진 대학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된 대학들의 특징을 보면은 작년 등급컷이 다른 학과들에 비해서 되게 낮은 학교, 낮은 학과, 네.
낮은 점수였다는 거잖아요.
네, 낮은 점수였는데 올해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작년 등급컷을 보고 지원을 하기 때문에 올해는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해서 등급컷이 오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다 경쟁률이 올라갔죠. 그래서 간호대학 경우에는 거의 작년에 비해서 2배 가까이 경쟁률이 올라갔어요.
경쟁률이 올라가니까 등급 컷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네요. 그죠?
네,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데이터과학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다른 학과에 비해서 등급컷이 낮아가지고 사람들이 여기는 지원을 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히려 등급컷이 더 낮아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서 올해를 살펴보면은 작년에는 간호대학이 더 데이터 과학보다 좀 더 등급컷이 높았는데, 그래서 작년을 보면은 이렇게 오히려 반대로 순위가 뒤집혀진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대신에 뭐 전통적으로 강세가 있는 수학 교육과 같은 데는 큰 변동이 없었네요. 그죠?
네.
약간 변동은 있었네요. 그죠? 변동이 있었는데 경쟁률 자체는 지금 현재 거의 비슷하게 형성되고 있고, 그죠? 그다음에 1.3에서 다른 과에 비해서 지금 현재 점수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른 과에 비해서 낮진 않잖아요. 그죠? 여기도 보면 2024년 작년도 보면 다른 과에 비해서 크게 낮지 않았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강세인 학과들은 큰 변동이 없는데 좀 약세였다든가, 그죠? 등급이 내신 성적이 조금 낮은 아이들이 이제 들어올 때는 약간 등급 변화가 좀 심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경쟁률 자체도 보면 직전하고 또 최종 경쟁률 보면 낮은 학과들이 보통 낮은 이런 데가 1.8 이런 데가 막판에 가면 어떻게 되나요? 직전 경쟁률에서 많이 뛰죠. 이렇게 뛰잖아, 그제? 그다음에 이런 거는 큰 변동이 없는 것은 별로 안 뛰는데 이렇게 작년도 특히 낮았는 얘 1.82 뭐 이런 아이들은 보면 마지막에 이제 몰표가 많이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는데, 그 원래는 그러면 일명 애들이 말하는 뭐 빵꾸라 그러면 <laughs> 어디를 한번 찍어 보실까요, 선생님께서?
그러면 올해는 또 오히려 등급컷이 높게 나온 학과들에게 지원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환경생태공학부가 그래도 조금 등급컷이 여기 아니라 올해는 네, 높은 걸로 봐야죠.
좀 높은 거? <laughs> 일단 잘 찾아봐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바이오. 네, 맞아요. 바이오 이런 곳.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작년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올해 뭔가 특히 등급컷이 올라갔다. 그런 학과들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산업경영학부 여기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산업경영.
산업공학과가 사실은 제일 색깔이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공대도 아니고 이게 사실은 고대 여기는 산업경영학과가 이제 여기가 공대 쪽에 들어가 있죠. 근데 일반적으로 산업경영 그러면 경영 쪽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여기는 또 공대가 더 있고 고대는 특이하게 또 통계학과 같은 경우가 보통 이제 통계가 이제 이과로 들어가 있는데 통계가 또 여기는 문과로 들어가 있고 이렇게 고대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다른 학교들과 좀 다른 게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이런 것을 직전 경쟁률과 최종 <clears throat> 이 두 개를 잘 비교해 보고 작년도 이런 점수들하고 올해 점수들하고 비교해 가지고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측하고 또 상담을 하다 보면 원래 많이 선호하는 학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까지만 해도 의대에 대해서 열망이 많았는데 원래 의대가 많이 이제 뽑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의대를 정면 돌파하는 애들이 있을 것이다. 생명공학 쪽보다는, 그지? 그럼 오히려 생명공학 쪽이가 약간 인기도가 약간 시들해질 것인가? 뭐 이렇게 예측하나요? 어떻게 되나요?
약간 그럴 것 같네요.
그럴 것 같나요?
네.
그러면 좀 덜 빠지겠네요. 덜 빠지면 또 등급이 또 올라가겠네요. 이게 생명공학이라든가 생명과학 쪽에가 주로 많이 빠지죠. 충원 인원수가 한 2배수 정도 빠지지 않나요? <clears throat> 빠지는데 다른 과에 비해서 많이 빠지는 편이죠.
아, 네.
근데 원래는 좀 덜 빠지지 않을까. 이거는 뭐 세밀하게 좀 더 봐야 되겠지만 빠지는 인원수가 다른 데 비해서 조금 많이 빠졌는데 원래는 조금 덜 빠지지 않을까 봤을 때는 어디를 선택할 것인가 조금 더 이제 우리가 9월 언제부터인가요? 9월 9일부터 원서를 쓰는데 그때 전까지 좀 이제 여론이 돌아가는 걸 좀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얘기해 볼까요? 아, 이거는 뭔가요?
이거는 진로 선택 과목 반영 방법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과목을 보면은 공통 과목이 있고 일반 선택 과목이 있고 그 다음에 진로 선택 과목이 있어요. 그래서 진로 선택 과목의 경우에는 등급으로 안 나오고 A, B, C 이렇게 세 단계로 점수를 매기거든요. 그래서 재작년이 2023학년도까지는 고려대학교가 A를 받아도 1등급의 점수를 주는 게 아니라 1 플러스 성취도 A의 학생의 비율의 만큼의 점수를 줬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A의 비율이 50%고 B의 비율이 30%, C의 비율이 20%라면은 지금 A를 받은 학생이 받을 수 있는 점수는 1 플러스 0.5가 돼가지고요.
그렇지, 100분의 50이니까 그죠?
네.
0.5, 1.5등급이 되는 거죠.
여기가 50%니까 성취 비율이 50%잖아.
아, 맞네요. 네.
그죠? 1.5가 되는 건가요? <clears throat>
아, 네, 맞네요. 1.5가 되네요. 그 다음에 A, 요거는 A의 학생의 비율에 해당하는 석차 등급이라고 해가지고요. 지금 50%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을 하거든요. 그래서 B를 받으면 5등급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B까지의 누적 학생 비율은 여기서 더하면 80이니까 더하기 0.8이 돼서 5.8등급 B를 받으면 5.8등급이 돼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이제 24년도는 이제 바꿨죠.
네.
<clears throat> 왜 이렇게 바꿨을까요?
그래서 1등급 A를 받았는데, 그러니까 A를 받았는데 비율이 많아가지고 좀 무리해.
그렇죠. 비율이 많아지면 어차피 그 자사고라든가 특목고 학생들은 전체가 우수한 집단이기 때문에 A를 받는 비율이 되게 높단 말이에요.
네.
비율이 높은데 거기다가 이런 식으로 적용해버리면 B를 한두 개 받아버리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치명타를 입게 되겠죠.
네.
그래서 조금 조건을 좀 바꾸지 않냐. 자사고 특목고 아니라도 우리가 이제 일반고 중에서 좀 이게 좀 센 고등학교 애들도 영향을 많이 받겠죠. 그래서 고대에서 고심 끝에 A를 그냥 A 받으면 무조건 1등급 주는 거죠. 그다음 B를 받으면 또 이제 어떻게 되나요?
마찬가지 B를 받으면은 B부터는 작년 제가 2023학년도에 했던 거랑 똑같은.
아, 그렇군요. 그럼 A만 이제 보존을 좀 해준다 이렇게 보는 거네요.
네. 네, 맞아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무엇인가? 경희대인가요?
네, 이번에는 경희대 지역균형 전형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려대랑 비슷해요. 여기도 보시면 작년에 커트라인이 좀 낮았던 대학은, 낮았던 학과는 보시면 이렇게 커트라인이 올랐고, 보시면 여기도 커트라인이 되게 여기 오히려 높아가지고 사람들이 무서워서 지원을 안 해서
그렇죠. 상대적으로 이 학과가 다른 데 비해서 여기는 높았다는 거죠. 높은 데는 낮아지고 낮은 데는 높아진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경쟁률 자체도 보면 막판 직전 경쟁률에서 머무르고 있다가 튀는 거다.
네, 맞아요.
이게 경쟁률도 직전 경쟁률도 상대적으로 좀 이렇게 높은 대학은 조금 많이 들어왔죠. 그죠? 그다음 막판에 또 들어오는 이런 경향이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런 거는 항상 심리적으로 이렇게 내지 말아야지 그러면서 또 사람의 심리가 또 그날 막판에 원서 낼 때 되면 그렇게 되는 거죠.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정보 디스플레이 학과는 작년에 엄청나게 컷이 낮아가지고 올해 만 경쟁률 11점이 나와가지고 컷이 엄청 올라갔어요.
아, 경쟁률도 상대적으로 되게 높았네요.
네,
원래 컴퓨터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 이제 좀 강하니까 그죠. 요거는 이제 경쟁률 자체가 크게 높았다, 그지.
네,
근데 의외로 컴퓨터 공학부, 컴퓨터 공학과 이거는 조금 좀 낮네, 그죠.
네.
요거는 왜 그래요?
얘는 보면 등급이 지금 보면 점수가 지금 현재 상대적으로 이 대학에서 조금 낮다 높다나 이제 좀 평균적으로 약간 더 높은 학과다, 그지? 그래서 많이 모이지는 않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그렇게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어디가 특이한 점이 있었나요?
여기 보시면은 환경공학과나 한방생명공학과를 보면 매년 이렇게 커트라인이 올라가는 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아, 점수가 올라간다고?
네.
그렇네요. 네.
그래가지고 이런 학과는 사실 막 사람들이 많이 인기가 있는 학과가 아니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점수 맞춰서 가자 해가지고 경쟁률이 엄청나게 몰리거든요. 그래서 매년 몰린 결과 커트라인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있고 또 모집 인원도 좀 상대적으로 좀 적은 편 같습니다. 그죠?
네.
원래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원서 낼 때 상대적으로 모집 인원이 적으면서 인원수가 모집 인원이 적으면서 점수가 좀 높은 데는 오히려 유리하다고 보는데, 오히려 요 경희대 같은 데는 중상위권 대학이기 때문에 요런 데는 그런 그것이 조금 힘들다. 연고대 정도가 되면 인원수가 적으면서 뭔가 한번 약간 이제 눈치를 볼 필요가 있지만 요 경희대급이나 건대급은 그런 게 잘 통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다음은 동국대 학교장 추천 전형에 대한 건데요. 일단은 제가 주목할 거는 여기 의생명공학과가 작년에 비해서 커트라인이 엄청 올라갔어요. 되게 인기가 있는 학과인가 봐요. 보시면은 여기가 동국대가 상위 10과목만 반영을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보시면은 지금 1등급 컷이 1등급으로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 의생명공학과는 요즘 좀 인기가 많은 학과인 것 같아요.
인기보다도 이 학교가 이제 상위 10과목이니까 이제 1학년부터 2학년, 3학년 1학기까지 전 과목에서 제일 잘 본 거 10과목을 고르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 맞아요.
거기다 이제 한국사를 잘하는 친구들은 한국사도 또 거기에 반영비가 들어가죠. 국영수 탐구로 다 들어가니까, 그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여기 보면 22학년도에 전과목에 대한 등급컷과 또 뭐가 있었죠?
그리고 23년도가 두 개를 보고 있어요.
아, 여기 있군요. <clears throat> 전과목하고 상위를 발표한 적이 있는데 전과목하고 차이가 좀 나죠. 예를 들어가 이런 겁니다. 2.69가 전과목의 평균 이렇게 되는데 맞나요?
네.
근데 상위로 하니까 1.8 정도 되니까 조금 많이 등급이 생각보다 많이 좋아지죠.
네.
그러니까 전과목을 안 보고 상위 10개를 보게 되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한 2점대 중반만 되더라도 1점대 들어온다는 거죠.
네.
그래서 다른 학교와 비교해서 왜 동국대가 높냐? 여기가 또 더군다나 뭐가 없습니까? 최저가 없거든요. 최저가 없는데 최저가 없다 보니까 1점대라고보다는 반영 영역이 좀 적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산업공학 같은 경우는 여기가 1.8이었나요? 1.8이었는데 2024학년도 와서는 얼마 됐나요?
6이 됐어요.
1.6이 됐고, 그 다음 여기는 1.8, 여기 큰 변동이 없네, 그죠?
네.
동국대는 그렇습니다. 내신 반영비가 다른 학교와 비교해서 조금 차별이 많이 되기 때문에 낼 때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여기는 최저가 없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 또 서류 반영이 또 30% 들어가죠.
네.
입학 사정 비교과가 들어가기 때문에 비교과 영역에서도 많이 보겠다는 거예요. 요즘 비교과 영역을 보는 대학들이 많아지거든요. 2028학년도부터 이제 지금 현재 중3 학생들이 이제 갈 때쯤 되면 비교과 영역이 이제 되게 많이 볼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왜냐면은 그때부터는 1등급의 비율이 10%가 되고 그다음에 2등급의 비율이 얼마죠? 23%였나요?
다음 거기 우리 뒤에 표를 붙여놨나요? <clears throat> 자, 그 1등급이 10%고 그죠? 2등급이 24%인가요?
24%. 네. 그래서 더해서 34%가 되고요. 그다음에 3등급이 누적 66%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거의 이제 1등급은 지금 말하면 2등급 정도 되는 거고, 그죠? 4% 7%니까, 그죠?
네.
2등급은 34%니까 한 얼마인가요?
거의 3에서 4등급.
지금 누적이 4등급 정도 되죠, 그죠? 그 다음에 3등급은 또 60%니까 4등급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 가지로 이제 28학년도에 이렇게 많은 변화가 있는데, 그래서 학교에서는 뭐 우리가 최고 대학이라든가 좋은 학과를 가려 그러면 대부분 1등급이 다 나와야 되는데 1등급이 안 나와서 하나가 2등급 나왔을 때 문제 생기겠죠.
네.
그래서 아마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학교에서는 이제 뭘 할까요?
이제는 또 비교과 영역을 반영하겠죠?
비교 영역이 뭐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를 많이 보겠죠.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 많이 볼 것 같은데 그거는 나중 문제고, 일단은 지금 현재 이런 각 대학에서 비교과 영역을 보기 시작했다는 말은 아마 앞으로 내년도, 그다음 후내년도 그 28학년도를 위해서 이제 약간 입학사정관제 비슷하게 학종에서 가미해서 하면서 이제 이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하는가를 보기 위해서 이 학종을 더 강화시키는 그런 의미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네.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우리가 동국대 다음에 뭐가 있나요? 이건 동국대, 아, 이게 교과 영역 반영비 관계인가요?
네, 그래서 일단 그냥 첫 번째 거는 참고만 하시면 되고 두 번째가 중요한데 그래서 작년까지는 동국대가 비교과 영역에서 생활기록부 전 영역을 반영을 했어요. 근데 올해부터는 생활기록부 교과 관련 영역만 반영을 하기로 했는데요. 그래서 이게 교과 관련 영역이 어디냐 보시면은 교과 학습 발달 사항, 이게 저희가 맨날 나오는 1등급 2등급 하는 그 성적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은 이거는 선생님께서 각 교과 수업을 한 다음에 그 수업 내용에 대한 얘기를 적어주신 부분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것이고, 그 다음에 출견사항, 행동 및 특성 종합 의견.
그건 다른 선생님이 적어주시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 빠지네요. 창의적 체험 활동이 빠지는 거네요.
네, 그래서 창의적 체험 활동에 있는 진로 활동이나 자율 활동이나 동아리 활동, 봉사 활동이 빠지게 했어요, 올해부터는.
그렇군요.
네.
아, 원래부터 이제 자동 봉진이 빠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동국대에서는 모든 교과를 반영하는 건 아니고 여기서 국어, 수학, 과학, 영어, 한국사 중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상위 10과목만 본인이 직접 선정을 해서 반영을 하기 때문에 동국대의 경우에는 되게 등급컷이 좀 높아 보일 수가 있다는 거를.
그리고 여기는 인문계열은 사회를 반영하고 자연계열은 과학을 반영하는 거네요. 차이가 나는 게.
네, 맞아요.
일단 동국대는 이렇게 좀 다른 대학과 좀 특이하게 다르게 반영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요거는 무슨 내용일까요, 선생님?
이거는 올해 대입 전형에 학교장 추천 전형 최저 학생 수능 최저 기준이랑 전형 방법을 정리한 내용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최고 그 등급이 보통 이제 학교장 추천이니까 교과 내신뿐만 아니고 그다음에 수능에서도 좀 어느 정도 갖춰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중에 대표적으로 빨갛게 된 고대라든가 시립대라든가 성대 이런 쪽에 중앙대라든가 이런 대학을 보면 전부 다 얼마죠? 세계 합이 7인 대학들이죠.
네.
그 세계 합이 7이 되니까 원래는 많이 돌 것 같습니다. 고대, 연대가 왜 빠졌죠?
연대는 2합 5예요.
아, 2합 5인데 수학을 포함해서 2합 5니까 걔들도 3합이 들어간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3합 7이 대세 같습니다. 그죠? 연대도 보면 여기가 수학 포함 2합 5기 때문에 여기도 만만치 않다. 대신에 영어가 3이 들어가기 때문에 영어 수학은 들어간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 나머지 과탐하고 이제 누가 남았냐요? 과탐하고 뭐 남았지?
국어.
국어 남았는데 그 둘 중에 하나가 이제 또 들어가야 되니까 오히려 2합 7보다 뭐 약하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면 되고, 그래서 3합 7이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어느 정도 포지션 있는 대학들이 다 3합 7이 들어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중간에 보면 경희대 같은 경우라든가 그다음에 숙대라든가 숭실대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얼마야? 2합 5가 되는 대학들입니다. 그 이외에 뭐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최저가 없는 대신에 얘들은 이렇게 학종의 면접에 또 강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학종의 개념을 되는 것 같고, 근데 뭐 학종이라도 면접이나 서류나 이렇게를 보면서 우리가 일반고인지 자사고인지 생활 기록부를 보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 수 있나요?
네, 알 수가 있죠. 왜냐면은 그 특목고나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저희랑 배우는 교과목도 되게 다르고 저희가 2학년 때 배우는 내용을 1학년 때 빨리 배우고 막 다른 과목을 추가로 공부하고 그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진로 선택 과목에서 많이 다르죠.
네, 맞아요.
또 뭐 차이가 많이 다른가요? 그 보통 이제 우리가 성적에 나타나는 게 뭐 있죠? 자기 점수, 그 다음에 평균, 또 뭐 나타나죠?
표준 점수요.
그렇죠. 표준 편차가 나타나는 거잖아. 표준 편차가 보면 정말로 좋은 고등학교를 딱 보면 표시가 확 납니다. 보통 일반고는 한 25 이렇게 되는데 그 학교들은 뭐 우리 상상 이하의 표준 편차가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등급이 5등급이야. 왜 딱 보면 거기가 엄청 작은 구간에 굉장히 몰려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그래서 G 점수를 넣어보면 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뭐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학생부 종합도 이제 학생부 추천 전형도 이제 뭐야 학종의 의미가 약간 가미되는 이런 서류 전형이 많이 들어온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걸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교과만 열심히 파가지고는 이제 앞으로 좀 힘들다. 그러면 이제 요런 종합이 들어오겠죠. 그러면 이제 또 이 학생들이 죽어나는 거지. 왜냐하면 <laughs> 이런 교과 외에 비교과도 챙겨야 되고 또 뭐지? 최저도 맞춰야 되고 이게 뭐 학교 내신도 챙겨야 되고 이게 완전히 한 사람이 여러 개를 해야 되는 요런 게 있습니다. 근데 점점 나아지겠죠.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학생부 종합이면 최저 빼버리고 학생부 내신하고 요 뭡니까 서류 평가 정도만 잘 본다면 그 학생이 어디 내놔도 성실하잖아. 그럼 잘할 수 있겠죠. 뭐 그런 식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쌤이 정리한 게 또 있을까요?
아, 마지막으로 정리라기보단 저 아까 동국대에서 설명을 하나 안 드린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중어 중문학과가 작년 등급컷이 3.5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요게 어떻게 돼서 나온 점수냐 저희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중어 중문학과의 경우에는 외대나 특목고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하는 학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비교과가 30%가 반영이 돼가지고 동국대 학교가 말하기로는 자기네 학교는 이렇게 교과 성적보다는 약간 비교과 성적에 의해서 성적이 합불이 갈리는 경우가 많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학생은 비교과 성적이 엄청나게 우수한 학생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고 학생이 이거 3.5점이니까 지원을 했다가는 좀 떨어질 확률이 있고 이거는 아마 외국어 고등학교 학생의 확률이 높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겠네요. 그냥 그게 뭐 전체 인원을 좌우하진 않지만, 그죠? 그 한 10% 정도 아래에서 이제 그 학생이 뭐 일반고 학생보다 떨어지는 정도는 아니고 들어가기만 하면 그 학생이 이제 뭔가 굉장히 더 활발하게 그 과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학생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뽑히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 또 말씀 못 드린 게 중에서 우리가 비교과 영역에 보면 전과목에 아까 말씀드렸던 A를 맞으면 1등급이고 B를 맞으면 몇 등급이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영역을 모두 반영하는 대학이 있고 그다음 일부만 반영하는 대학이 있고 또 전혀 반영하지 않는 대학들도 있기 때문에 그 하나하나의 대학들은 좀 세부적으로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제 A 등급을 다 맞았을 때 이제 제일 좋은 거지, 그지? 근데 가끔 뭐 사람이라는 게 실수도 하고 하니까 B 등급 맞을 수 있잖아요. 그럼 B 등급 맞았을 때 아, 이거 어떡하나 그러지만 사실은 전 영역을 반영하는 대학인지 아닌지 살펴보고 자기가 갈 수 있는 대학들을 이제 딱 찍어서 그 대학을 좀 더 꼼꼼하게 살펴본다면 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학교장 추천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학교장 추천 중에서도 이 경희대라든가 고려대라든가 동국대 등에서 교과가 아닌 비교과 영역 보는 내용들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이제 학교에서 발표하는 커트라인이라든가 이런 것을 발표했는데 다음 시간에 또 쌤이 계획하고 있는 게 또 뭐가 우리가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비교 학교장 추천 전형 외에 다른 학생부 종합 전형 같은 것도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외에 또 뭐 서울에 있는 학교장 추천도 있지만 거기는 교과 100% 대학 많잖아요. 그죠? 교과 100%는 볼 거 없이 뭐 뭐 보면 되나요? 교과만 보면 되거든요. 그런 대학들도 있고 또 교과 이외에 또 우리가 이제 그 서류형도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또 추후에 또 한 번 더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학교장 추천 중에서도 우리가 서류를 보는 대학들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